안녕하세요, Luckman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신촌, 예, 신촌포구 무늬오징어 낚시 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이곳은 작은 방파제에 들어가는 곳이고요. 예, 주차는 여기다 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예, 보통 낚시하시는 건 여기 살짝 꺾어지는 부분, 그러니까 한 두 번째 내지 세 번째 말뚝 부근서부터 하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가 한 세 번째 말뚝 되는데요. 예, 여기 한 두세 번째 말뚝서부터 이 바깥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보통 낚시를 하실 때는 어, 여기 방파제 위에 올라가서 서서 하시거나 아니면 앉아서 하시면 되는데, 어, 안전을 위해서 앉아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바깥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보통은 여기 쓰레기를 버리지 마시오라는 그 간판이 있었는데 이게 지금은 태풍 때 이제 많이 손상이 되는데 여기 주변에서 많이 하십니다. 지금 보면 아, 저기 먹물 자국이 보이실 거예요. 예. 물론 제가 만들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낚시를 어디까지 하시면 되냐면 지금 저기 서 있는 분 계시죠? 예, 저기 전까지 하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여기 두 번째 말뚝까지 대고 갑니다. 두 번째 보이시죠? 예, 이렇게 길게 뻗어 있는 곳에서 왼쪽으로 두 번째 말뚝. 아, 왜 여기 두 번째 말뚝까지 낚시를 하냐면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저기 안쪽 끝까지는 밑걸림이 좀 심해요. 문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아, 여기서부터 저쪽으로는 안쪽 끝까지는 예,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많이 하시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예, 저기 간판 있는 그 옆에서 주로 하십니다. 자, 여기가 이제 양쪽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사 왔을 때 <laughs> 여기가 되게 신기했었는데, 자, 여기 예, 작은 방파제, 큰 방파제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큰 것 같은데 예, 아주 조그만 포구예요, 포구.
그래서 여기서 큰 방파제 쪽으로 와서 낚시하실 때는 예, 이쪽으로 들어와서 예, 저쪽 차들 주차해 있는 데 보이시죠? 저기다 주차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이제 무늬오징어 낚시를 저쪽 작은 방파제 쪽에서 한다라고 했는데 여기가 저기보다 안 돼서 아닙니다. 제가 선호한 곳이 선호하는 곳이 저쪽이라서 그렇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문어 낚시도 많이 하세요. 이 내항 쪽으로도 많이 하시고요. 밤에, 그 다음에 이 외항 쪽으로도 많이 하십니다. 아, 문어 낚시는 이 초입에서부터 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일반적인 한치 낚시나 아니면 무늬 오징어 낚시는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 저기 이제 방파제가 높아지는 곳 한 십 미터 전, 예, 그, 부, 그 부분부터 예, 끝까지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무늬오징어, 예, 표시들이 있죠. 오늘 자국들이 많습니다, 여기. 얼마 안 된 자국들도 많네요. 네, 많습니다. 잡았습니다.
크지는 않아요. 자, 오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늘은 베이트 피시가 많이 떠다니길래 상층을 공략했더니 바로 한 마리가 물어주네요. 뭐야, 조그만 놈이다. 아이씨. 아니, 웬 한치? 한치 잡았어요, 한치, 한치. 아니, 웬 한치? 아이고, 내 참. 자, 한치 잡았습니다, 한치. 웬 한치인지, 진짜 웬 한치인지 모르겠네요. 한치 잡았습니다. 잡네. 한치 잡았습니다, 한치. 제가 챔질을 확 하니까 수면 위로 퍽 뛰어올라서 이게 무늬오징어인가 작은 건가 했는데 한치입니다. <laughs> 아니, 여기가 요즘에 가로등이 새로 켜져가지고 망가졌다가 켜져가지고 이놈들이 온 건가? 참 희한하네요. 지금 여기서 한치라니. 웬 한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또 한치인가? 뭐야? 어쨌든 네, 한 마리 잡았는데 크지는 않습니다. 아이고, 지금은 이런 게 나올 때가 아닌데. 지금 이런 게 나올 때가 아닌데. 아, 이게 크지는 않아요. 지금 이런 놈이 나올 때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